점수 잡는
Hackers.
해가 쫙 비칠 때 짐이 이렇게 있으면 그 햇빛이 얘를 관통해서 나가죠. 그 모양을 가지고 와서 해가 있긴 한데 빛이 거기를 뚫고 나아가는, 아침에 해가 뜨다 보니까 해가 세다, 해가 강하다라고 해서 동쪽을 요런 한자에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동이라고 읽을 때는 토라고 읽을 거고요. 동쪽 할 때 그 오른쪽에 있는 그 방향을 좀 더 강조할 때 이렇게 히가시라고 읽기도 합니다. 근데 한국어에서는 위에 고유의 발음이 아니건 고유의 발음이건 다 동이라고 대부분 읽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역시 단어로 같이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지역 이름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관동지방이라고 해서 일본은 관동지방, 관서지방 이렇게 나누거든요. 그래서 관동이라고 할 때 발음 그대로 비슷하게 가요. 칸토라고 합니다. 관동지방, 칸토라고 할 거예요. 자, 오른쪽은 히라가나 카타카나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어떻게 읽어요? 아, 지, 아라고 읽는 거. 그쵸? 어, 선생님, 일본, 중국, 한국이면은 동아시아 같은데 왜 아시아, 어, 오타난 것 같은데 뭐 이런 눈빛을 보내고 계셨나요? 아시아 발음을 일본어로 이렇게 카타카나로 발음할 때는 아시아가 아니라 아지아라고 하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동아시아라고 할 때는요, 토아시아라고 하지 않고요, 히가시아지아라고 합니다. 동아시아는 히가시아지아. 그래서 이렇게 지역 이름으로 들어갈 때는 토라고 많이 읽히지만 이렇게 나라 이름을 이렇게 세트로 할 때 동아시아, 동쪽이라는 의미가 좀 더 강하게 있는 히가시아지아라고 기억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한자는 동 봤으니까 이제 서 봐야 되겠죠? 자, 요 네모난 거를 지금 이렇게 새가 밑에 있는 상, 그 사, 시, 새 바구니라고 할까요? 바구니를 연상을 해서 네모난 박스를 가지고 왔고요. 새가 이렇게 어디를 보고 있나요? 왼쪽을 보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 어미새가 먹이를 찾으러 막 가죠. 그리고 보통 해가 질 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애기 새들이 엄마가 이제 돌아올 때를 막 보는데 보통 해가 지기 때문에 해가 있는 쪽을 바라보고 있겠죠. 해가 지는 건 어느 쪽으로 보통 지나요? 동에서 떠서 서로 지죠. 그래서 서쪽이라는 뜻을 어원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새가 밑에 그 새, 그 새가 모여있는 그 바구니 있죠? 어, 그런 소쿠리 같은 그런 모양이랑 같이 가지고 와서 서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서라고 읽을 때는 세이나 사이 역시 베리에이션이 많은 한자, 그리고 서쪽이라고 할 때는 西라고 해서 역시 단어로 한번 살펴보면 좋겠죠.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서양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서양 할 때는 西洋라고 읽을 거예요. 서양은 西洋. 자, 오른쪽 단어는 앞에서 관동지방 봤다면 이번엔 관서지방을 봐야 되겠죠. 아마 들, 들으시면 아, 저 단어를 관서지방이라고 하실 건데, 자, 관서는 어떻게 읽는다? 세가 아니라 칸사이라고 읽습니다. 어, 간사이, 간사이, 간사이 공항도 있고요. 어느 지역이겠어요? 오사카, 교토 요쪽을 말하겠죠. 그래서 아, 그 간사이가 칸사이 요 한자에서 온 거구나. 관서지방이라는 걸 뜻하는구나 라고 이제 아셨을까요? 좋습니다. 동서 봤으니까 이젠 남이 될 텐데요. 자, 예전에는 요 종을 어디다가 달아, 뭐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죠. 종을 어딘가 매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종을 매달 때 요렇게 위에다가 다는 거를 가지고 와서 한자를 보시면 요 위에 있는 거를 종을 위에다가 단 그 줄을 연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종에서 가지고 온 한자의 어원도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설에서는요. 어디가 어느 지방이 따뜻한가요? 보통은 남쪽 지방이 많이 따뜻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요런 남쪽이라고 하는 요 한자를 무언가 요, 어, 아래 이렇게 막혀 있는 요 아래 요 가운데 있는 거를 나뭇잎이라는 한자의 어원도 있었어요. 그래서 종을 매달게 되면은 종이 남쪽으로 이렇게 좀 지탱이 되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그 남쪽을 향한다라고 어원을 기억을 해주셔도 좋고, 무언가 트 이렇게 쌓여 있는 거 안에 남쪽에서 따뜻한 이렇게 풀이 나는 거를 두 가지 연상을 같이 하셔서 여러분들이 더 기억하기 쉬운 이미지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요. 남이라고 한국어와 발음 비슷하게 할 때는 난으로 그대로 가면 되고요. 남쪽 할 때는 미나미라고 읽을 건데 단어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요. 남하한다. 남쪽으로 이렇게 아래로 향하다. 남하한다 라고 할 때는 한자 그대로 낭카라고 합니다. 낭카. 자주 쓰이는 단어는 아니고요. 난으로 읽는 한국어와 비슷한 단어를 좀 가지고 오다 보니까 가지고 왔어요. 자, 두 번째 단어는 남쪽에 있다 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남쪽에 있다라고 하는 어디 어디 니아루라는 표현을 할 때는 남쪽이니까 미나미라는 단어를 그대로 가지고 왔죠. 그래서 미나미니아르라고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자, 동서남북의 마지막 북자라는 한자인데요. 지금 요 아이 둘 애가 등을 서로 바라보지, 그쵸? 등을 맞대고 서로 마주치지 않고 서로 마주보지 않고 향하고 있거든요.